아까 낮 예배 시간에도 오늘날 교계가 죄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나 그 죄의 그 원인을 알지 못해서 엉뚱한 천사 타락의 교리를 만들어서 그걸 믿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이 모든 이 세상 창조주 하나님 이외의 모든 것은 다 창조에서 비롯된 것인데 죄를 창조한 것이 성경에 나타나 있지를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상의 나래를 피는 거죠. 그래서 창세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일부가 천사가 타락을 해서 마귀가 됐고, 마귀가 자연계 뱀을 시켜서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도록 아담을 미혹으로 해서 아담이 원죄를 졌다. 그래서 아담 안에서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짓고 죽을 수밖에 없는 원인이 저 아담 때문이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되느냐? 사람의 그 상상에 의한 교리를 만들어 놓고 타락의 교리를 만들어 놓은 거죠. 타락의 교리를. 여러분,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요, 영계에는 타락이 없어요. 영계에는 죄도 없어요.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육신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만 타락이 있는 거예요. 천국에서 영계에 오늘날 교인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교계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천국의 천사들이 타락했다고 할 것 같으면 그건 천국이 아니지. 타락할 수 있는 데가 무슨 천국이야. 그러니까 이게 전부가 다 앞뒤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 계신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빛이요 진리요 사랑이기 때문에 어두움의 역사가 없어요. 타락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또 그 많은 영들을 창조했다고 그러는데 그 영을 하나님께서 다 창조했다는 게 성경 어디 있느냐 그 말이에요. 없어. 천국에서는 시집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그런 데가 아니에요. 꼭 이방인들과 같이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없고 가난하고 어렵게 살으니까 천국에 가가지고 어디 뭐 잘 살아보자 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방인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것과 똑같이 예수를 믿는 분들이 그런 그 사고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 세상 율법 아래서 사람의 교훈 아래서 벗어나지를 못하니까 예수를 못 만나고, 예수를 못 만나니까 영생 천국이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것을 알지를 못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죄의 그 원인이 무엇이냐? 그것을 성경 말씀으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증거를 해야 되는 것이죠. 이걸 증거를 하지 못하면은 본교회에서 얘기하는 것도 죄의 원인도 다 거짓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의 교리를 쫓아가게 되는 원인은 하늘의 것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데서 오는 것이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을 이길 수 있는 것이 도대체 어디가 있느냐 그 말이. 어디? 무엇으로 이길 수 있느냐 그 말이. 사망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사망은 성경 말씀에 빛과 어두움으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두움을 이길 수 있는 게 뭐예요? 어두움이 이길 수 있습니까? 어둠이 어두움을 못 이겨요. 묻혀버리는 거지. 그대로 어둠 속에. 어두움을 이기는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이기는 거예요. 빛으로. 그래서 빛 대신 예수를 만나야 되고, 우리들이 믿어야 되는 것은 바로 빛, 진리, 오직 주님의 사랑. 믿음의 대상은 바로 그거예요. 믿음의 대상은. 이건 연구의 대상도 아니야. 그냥 믿기만 하면 돼. 믿기만 하면은. 근데 바로 알고 믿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냥 뭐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 예수를 믿어도 진리에 대해서 빛에 대해서 모르면은 그건 예수를 믿는 게 아니지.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음속에서 역사하는 어두움, 마귀의 그 세력이 빛이 이르지 않으면 나가지를 않아. 절대. 그래서 우리들이 십자가의 도 말씀을 깨달아 알고 믿음으로 순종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순종하고자 하는지 안 하는지 그 여부를 마귀가 딱 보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 전에 우리들 이 마음을 셋이 본다고 그랬죠. 땅의 아비인 마귀가 보고, 또 하늘의 주관자 예수님이 우리들 마음 중심을 보는 거예요. 또 내가 봐야 돼. 내가. 이 셋이 우리 마음 중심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율법으로 말미암는 핑계대고 변명하고 뭐 이러는 거, 그런 거 벌써 나오게 되면은 그건 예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은 육신에 있기 때문에 늘 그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것과의 싸움이 돼야 되는 거예요. 싸움. 그것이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 이 세상 아무리 싸울 대상이 있어도 내 마음 안에서 나와의 싸움에서 이기지 못하면은 백전백패.
밖에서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 그래서 먼저는 내 안에서 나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자가 외부로부터의 싸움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그래서 우선은 내가 중요한 것이고 그 이기는 길이 어디 있느냐? 누가복음 9장 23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따라가고자 하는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시고 보혜사께서 능력으로 함께 해주셔서 나를 이기게 하시고 또한 외부와의 싸움에서 율법을 향해서 이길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거. 사망아 너의 싸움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러고서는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고 그랬어요. 사망을 쏘는 것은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망이 오는 것은 우리의 육신도 내 영혼도 죽음의 길로 가는 것은 바로 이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사망에 이르는 것은. 근데 그 죄는 무엇으로 말미암느냐? 율법으로 말미암는다고 말이에요. 율법으로. 천사가 타락한 마귀의 그것으로 인해서 죄를 짓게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율법으로 말미암는다는 거예요. 율법이. 오늘날 모든 교회가 하는 얘기가 성경 말씀은 전부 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구약의 말씀도 신약의 말씀도 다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진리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의 말, 땅에 속한 율법의 말씀과 하늘에 속한 진리의 말씀으로 둘로 되어 있어요. 둘로. 그래서 성경 말씀이 구약이 있고 신약이 있는 것 아닙니까? 똑같은 구약이 진리의 말씀이라면 예수님이 못하러 오실 필요가 없는 거지. 그렇지 않겠어요? 말씀은 분명히 좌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45절서부터 보더라도 첫사람 아담은, 둘째 아담은, 둘째 사람은, 첫사람은 땅에서 났고 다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먼저는 땅에서 난 자요 다음에 하늘에서 난 자니라. 이렇게 분명히 좌우를 나누어서 성경을 말씀하고 있는데도 이게 참 묘하죠. 십자가의 도 안에서 말씀을 모르니까 분별이 없어. 그러니까 땅의 것을 가지고 하늘이라고 하고 하늘의 것을 가지고 땅의 것이라고 하고 꼭 뭐와 똑같으냐. 여자를 보고 남자라고 하는 거나 남자를 보고 여자라고 하는 거나 그런 이치와 똑같은 거예요. 선을 악이라고 하고 악을 선하다고 하는지. 분별이 없어서 그런 거죠. 그런 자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화가 있다 그래요. 이게 우리들이 이게 분별을 하는 게 십자가의 도 안에서 우리들에게 분별을 주셔서 내가 율법 아래서 여호와에게서 벗어나야 내가 진리이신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 영생 구원에 이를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들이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망에 쏘는 것은 죄 때문이고, 죄는 뭐 때문이냐? 율법으로 말미암는다고 말해요. 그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율법의 말씀을 첫사람 아담에게 준 거예요. 아담에게. 진리의 말씀은 예수님에게 주신 것이고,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의 주인이 아담인 것을 깨닫고 보니까 그 전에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첫사람 아담이 율법의 말씀을 받았다는 것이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어디 있느냐. 대주면은 믿겠느냐고 내가 그랬죠. 대주면은 믿겠느냐. <laughs> 거기에 대해서는 대답을 안 해요. 대답을 안 하면 나도 대답 안 해. 알려주시지 않아. 그래가지고 얘기 안 한 적이 있어요. 아, 믿겠지를 않겠다고 하는 사람에게 알려줘봤자 안 믿을 건데 그 사람에게 뭐하러 얘기를 해줘. 해줄 필요가 없죠. 바로 첫사람 아담의 율법의 말씀을 받은 게 어디 있느냐? 창세기 1장 27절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이거예요. 사람을 창조했는데 이 사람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영이에요, 영. 오직 유일하게 창조받은 한 영. 창조했는데 남자와 여자를 창조를 했다고 하는 것은 뭐냐? 이건 비유예요, 비유. 남자와 여자는 선과 악, 곧 율법을 내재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율법의 말씀의 인격으로 사람을 창조한 거예요. 사람을. 첫 사람을. 그래서 그 사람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이 세상 생물 모든 것을 네가 다 다스려. 왕권을 아주 줘버린 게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왕권을. 그러니까 그 왕권을 누가 받았어요? 창조받은 그 첫 사람, 한 영, 영이 받은 거예요. 영은 생육번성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에 땅에 흙을 가지고 그 2장 7절에서부터 이제 여호와가 나오는 거예요. 여호와가 땅에 흙을 가지고 사람을 만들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령이 되게 한지라. 생령. 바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하는 그 생기가 뭐냐? 바로 율법의 말씀이에요. 말씀.
여러분들 이 율법의 말씀에 이 세상 모든 사람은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 말을 하는 거예요. 지혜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것이 우리 사람에게 준 기예요. 기. 기가 있어야 된다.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기가. 아는 게 힘이잖아요. 아는 게. 세상에서도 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많이 배우고 많이 하고, 영적, 마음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육신적으로도 기를 기르기 위해서 힘을 기르기 위해서 운동도 하고, 그러잖아요. 기라고 하는 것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사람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다못해 하찮은 풀 한 포기도 땅을 뚫고 올라오는 그 힘이, 그 기가 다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것은 다 기가 있는 거예요. 그걸 기운이라고 하는 거예요. 기운. 사람이 아이고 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활동을 해서 뭘 할 수 있는 그 힘이 없어지는 것을 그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바로 첫사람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하는 살아있는 그 기를 넣어준 게 뭐냐? 바로 율법의 말씀이다. 율법의 말씀. 그래서 율법의 말씀을 받은 이 사람이 말씀과 육신이 이렇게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죄가 발생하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로마서 7장 5절의 말씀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는, 이렇게 우리 전부 다 육신에 있지 않습니까? 육신에 있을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우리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다른 말로 탐심이 발동한다고 말이에요. 탐심이. 우리 사람은 누구에게든지 율법으로 말미암는 탐심이 있어요. 남의 걸 뺏어서라도 내가 그냥 차지해서라도 부자가 되고 인정받고 그러고자 하는 그런 이 율법의 본능적인 것이죠. 본능. 그래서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를 해가지고 사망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해요. 사망에. 그러니까 이 율법의 말씀 자체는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지만은 육신과 함께 하게 되면은 죄의 정욕이 발생하고 죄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르게 된다, 그 말이에요. 죄의 근원은 바로 우리들 마음에 새긴 율법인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새긴. 아담, 이 세상에 죄가 처음 시작된 것이 어디가 되겠습니까? 아담이 지음을 받을 때에 생기가 그 코에 불어넣음으로 말미암아 흙사람 아담이 됐잖아요. 생명이. 그때서부터 죄가 역사를 하는 거예요.
이 율법이 율법 자체로는 거룩한 법이라니까. 근데 이 육신과 함께 하면은 이게 죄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죄가. 그래서 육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죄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죄 아래 가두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다 죄 아래 갇혀 있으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약속을 주려고 이 세상을 율법 아래, 죄 아래 다 가두었다. 갈라디아서 3장 22절인가요? 그렇게 사도 바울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율법이 죄의 원인이면은 유대 백성들에게, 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이 없을 때는 죄가 죄로 여기지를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냥 막 온갖 음란하고 죄 짓고 이러니까는 모세를 통해 가지고 이를테면은 십계명을 준 거예요. 십계명을. 이걸 안 지키면은 다 죽는다. 지키라고 십계명을 준 거거든요. 그렇다고 할 것 같으면은 모세 이전에, 아담으로부터 모세 이전에는 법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때에도 사망이 역사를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로마서 5장 14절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율법이 없는 그들에게도 사망이 역사를 했다, 그 말이에요. 이거 왜 그럴까요? 모세가 받은 것은 십계명은 이를테면 나라 헌법과 같이 그런 그 법을 제정한 거나 같은 거고, 없어도 근본 이 사람의 마음에 새겨진 율법, 창조를 그렇게 받았고, 그래서 아담도 자신의 마음에 새겨진 율법으로 말미암는 선악과를 따먹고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아담 안에서 태어난 우리들도 우리들 마음에 새겨져 있는 이 선악과 율법의 말씀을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유대 백성들과 같이 십계명을 안 받았어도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근본 사람 자체가 창조받고 지음을 받았을 때에 마음에 새긴 그 율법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에게 양심의 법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양심의 법이. 누가 나보고 안 해도 내가 마음에 그냥 뭐 잘못한 일 있으면은 내 법에 걸리고 내 마음에 걸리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들 마음에 새긴 율법이, 그 율법의 인격을 모두가 다 가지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죄의 원인은 천사가 타락한 마귀로 말미암는 그런 거 오늘날 허구맹랑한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창조한 사람, 그 사람에게 축복해 주신 것을 이루기 위해서 땅의 흙을 가지고 첫사람 아담을 지었는데 아담의 인격이 바로 율법의 인격이라고 말해요. 율법의. 그래서 아담 안에서 태어나는 모든 자들이 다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어요. 율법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 선과 악을 분별하는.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은 율법의 말씀이 없는 개돼지 짐승이 무슨 죄가 있어요? 말씀을 받았다고 할 것 같으면 개돼지들도 교회 나와야 될 거야. <laughs> 근데 개돼지 짐승들이 예수 안 믿잖아요. 왜 안 믿어? 그들에게는 말씀을 주지를 않았기 때문에. 죄가 뭔지도 몰라. 뭘 훔쳐먹어도 개가 지나가다가 남이 훔쳐먹어도 저거 죄인이라고 갖다 가져야 된다고 그럽니까? 야, 이놈 하고서 하면 내쫓고 그것으로 끝나지. 말씀을 받은 사람만이 그래서 예수를 믿어야 되고, 바로 그 율법에 대해서 나를 깨달아 알게 될 때 나를 부인할 수 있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예수를 그때서야 따를 수 있고, 예수를 따르는 자라야 거듭나서 천국에 가게 된다고 하는 것이 근본 죄의 원인이 우리들 마음에 새긴 내 마음의 율법이라고 하는 것, 이 원인을 밝혀주시는 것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의 핵심이에요. 핵심. 이것이 해결이 안 되면은 죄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거듭날 수도 없고 아무리 예수를 찾아도 영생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바로 낮예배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오늘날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천국에 대해서 허공중천 어떤 그냥 그것도 모자라서 보이는 이 세상을 향해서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처럼 그렇게 허무맹랑한 소리들을 하고 있는데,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 우리들 마음에 새긴 율법, 죄의 원인을 깨달아 알고 이것을 내 십자가 앞에 못 박게 될 때에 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셔서 천국 백성으로 삼으신다고 하는 거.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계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우리가 좌우를 분별케 하시고 율법 아래서 여호와에게서 벗어나 온전히 십자가를 본받는 믿음 안에서 오직 보혜사께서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게 될 때에 죄와 상관없는 진리의 아들들로서 영생 구원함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